네, 오늘 부동산 X파일 문재인 정부 도시재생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얘기를 드려보면, 어, 제가 녹음을 한꺼번에 합니다. 네, 한꺼번에 하고 주말이나 아니면은 뭐 휴일날 한꺼번에 한 다음에 보내드리는 거죠. 그래서 약간 그 녹음을 할 때, 네, 방송을 할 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요? 두서가 없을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삼천포로 좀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조금씩 줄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고도 원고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일반적으로 저기 그 알고리즘들을 좀 작성을 해가지고 방송하는, 그렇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하루에 하나씩 올라가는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부동산 이야기보다는 뭐 삶의 잘, 잡담? 네, 부동산에 조금 된 이야기? 네. <laughs> 이야기를 조금 하고, 그리고 삶의 잡담들을 얘기하죠. 근데 저는 그래도 여러분께서 아침 여섯 시에 이게 방송이 송출이 되죠. 네, 아침 여섯 시부터 조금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나름대로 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네, 이게 수익 모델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 아니죠. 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어, 다 무료입니다. 뭐 김피디님께서도 무료로 하고 있고, 그리고 저도 여태까지 일 년 가까이, 네, 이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누구에게도 이거에 대해서의, 어, 네, 일원 한 푼, 네, <laughs> 진행된 적, 그, 자, 제가 지원을 받은 적은 없었죠. 아, 지금 최근에, 음, 그래도 이렇게 저희 방송 보면은 천 원씩 꼬박꼬박, 어, 지원을 해주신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방송의 퀄리티를 좀 높이려고 지금 김피디님과 저와 좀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동영상이면은 범주가 좀 늘어나거든요. 경매 물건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어느 법률에 대해서 그 의미 있는 판례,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 생활에 의미 있는 판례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피티 자료나 아니면은 저기 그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해서 방송을 조금은 좀 더, 네, 강의 형식으로 진행할 수 있는 여지도 크고요. 아, 제가 좀 방송에 좀 더 개입이 되고, 어, 열심히 하고 시간을 좀 늘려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책도 많이 봐야겠죠. 이 방송을 위해서 지금 신문을 가짓수를 좀 늘렸어요. 예, 신문 보는 법도 나중에라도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여지가 있, 있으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부동산 컬럼을 쓰는 사람, 네, 여러분께서는 뭐 나이가 어린 사람들은 뭐 가수의 아이돌, <laughs> 아이돌 가수 이름 많이들 알잖아요. 그 멤버가 누군지. 네. 근데 저는 몰라요. 네. 그리고 한 삼십 대만 돼도 모르긴 할 거예요. 아, 저는 그래도 트와이스는 <laughs> 누가 멤버가 뭔지는 다 압니다. 네, 노래를 워낙 좋아해서. 근데 저는 일반 칼럼니스트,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부동산, 어, 글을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은 좀 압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유야무야, 그리고 저의 좀 인적 네트워크로 인해서 그 진실들을 좀 알게 되죠. 그래서 아, 진짜 또 쓰레기 글 쓰는구나. 알지도 못하면서 이런 글 쓰는구나. 감히 제가 그 생각을 하, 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음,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도 진짜 투자, 어, 그 투자자분한테 엄청나게 피해를 입히고, 그리고 자기 이익만 추구하고, 그리고 책에는 진짜 다양한 사례들을, 네, 기술하거나 그러고 있는데, 알고 보면은 간접 경험인 것들도 상당히 많아요. 책이라는 것도 참 그래 웃깁니다. 그래도 그런 간접 경험이라고 해도 그 텍스트상에서 여러분께, 여러분이 볼 수 있다면 그거는 좋은 거죠. 근데 지간 것처럼 <laughs> 쓴 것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제 경험을, 네, 그 저기 그 누가 책 낸다고 해가지고 좀 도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그게 재개발 많이 떴을 때예요. 그래서 내 경험이 그 사람 경험이 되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책을, 아, 하는데 그 책도 그 분야에선 좀 많이 팔렸죠. 네. 아, 그런데 저는 그 칼럼니스트들을 그 강, 그 칼럼들을 안 봐요. 아예 안 봤습니다. 내가 쓰레기라고 칭하거나 그런 사람들. 그런데 요새는 좀 보게 됩니다. 왜 보냐면 그 사람이 부동산에 대한 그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를 보는 건 아니고, 이렇게 접근을 했고 이렇게 구성을 했고 칼럼을 이렇게 썼구나. 이렇게 테크니컬적인 거를 좀 중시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바, 그 부동산 방송도 많이 봅니다. 부동산 많이, 방송 보면 파는 거죠. 네, 물건들을 팔면 야, 저거는 얼마를 붙여 먹을까 라는 생각을 하죠. 근데 그 물건에 대해서는 저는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신축에 대해서는 그렇게, 음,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좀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에 신축만 파는, 신축만 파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렇지만 그 사람이 그 물건을 어떻게 소개를 하고, 그리고 어떤 포지션으로 접근을 하고, 그리고 그 멘트나 제스처들은 저는 공부들을 하려고 봅니다. 아, 근데 많이 안 느는 것 같아요. 이야기들이나 저의 제스처들이, 어, 그리고 좀 이렇게 스킬? 중개 스킬이죠. 제가 중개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안, 안 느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아, 네, 그럼 오늘 두 번째 방송, 아, 문재인 정부 도시재생 뉴딜 사업 파헤쳐보기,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에서 지금 도시재생 뉴딜 육 대 유형 그리고 열다섯 개 사업 모델을, 어, 제안을 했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아웃라인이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될 건가는 좀 있다가 좀 시간이 지나면 구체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은 육, 육 대 유형은 정비사업 보완형이 있고요. 그리고 저층 주거지 정비 및 매입이 있습니다. 역세권 정비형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사회통합, 농어촌 복지형, 복지형이 있습니다. 아유, 발음이 안 되네요. 공유재산 활용형이 있고요. 그리고 혁신공간 창출형이 있습니다. 네, 여기 여섯 가지가 있고요. 제가 여기서 살펴볼 때 정비사업 보완형이 조금 눈길이 끌어요. 우리가 실질적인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그나마 일반적으로 기존의 틀에서, 기존의 패러다임에서 투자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정비사업 보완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어가 보완이에요. 안 된다는 거를 보완을 시켜서 한다는 건가요? 저는 달리 생각합니다. 여기 보완형에서는 세부 유형 사업 모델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있고요. 음, 그리고 도시환경 정비 사업 등 도심이 있습니다. 자, 제 이거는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요. 우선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라는 그 큰 틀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기존의 수복 재개발이라고 하는 뽀개고 다시 올리는 그런 사업, 그 주환경 정비를 바꾼다는 거죠. 기존에 있는 주택지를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리모델링 등을 해서 만든다는 겁니다. 근데 왜 정비사업, 여태까지 수복 재개발, 즉 대규모로 하는 것을 하고 있던 거를 왜 보완을 할까요? 지금 서울시에서는 재개발 사업이나 재건축 사업인 정비구역이 오십 퍼센트가 해제가 돼버렸죠. 그거에 대한 보완은 뭘까요? 바로 이 지역들을, 제 생각입니다. 아마도 가로주택 정비 사업 등으로 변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기존의 재개발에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변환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제 생각은 이거예요. 재개발 사업은 기반시설이 노후되거나 부족된 곳을 합니다. 기존 그 구도심에서요. 우리가 빌라들도 있고 아파, 그 단독주택 등도 있잖아요. 네, 그런 구도심에서 재건축 사업이 있습니다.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이라는 명칭이 있었는데 아직도, 아직도 사업이, 사업성이 안 나와서 안 되는 거를 인센티브가 많아서 폐지가 됐다라는 <laughs> 한경에, 한경에 말도 안 되는 한경 부동산 사전이 네이버에 있죠. <laughs> 우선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단독주택 재건축, 재건축 자체는 기반시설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들이 되는 거예요. 기반시설 주변 닦아놨기 때문에. 그러면 이 구도심은 어떻게 단, 재건축이 가능하느냐? 쉽게 말씀드려서 그 구도심은 주로 도로 인근에 있거나 아니면 언젠가 우리가 칠십 년대든 팔십 년대든 한 번은 택지 구획이 됐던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한 거예요. 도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재개발은 도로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바꾼다. 근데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도로가 있어야 됩니다. 미니 재건축이거든요. 근데 재건축은 없, 아니, 재개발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거는 생각보다 좀 큰 겁니다. 물론 이거를 구상하기 전에 많은 토론가, 전문가의 용역조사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이 됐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투자자 입장에서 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변환이 될까? 네, 될 수 있습니다. 되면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가로주택 정비사업, 제가 일 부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그 시공사들의 면면을 봅니다. 보면 중소예요. 말 그대로 도급순위가 낮은 동-, 중소 업체들이 네, 진행을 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을 주력으로 한다. 될까요? 나 이거를 보고 느낀 게, 물론 부동산 전문가는 아닙니다, 제가. <laughs> 네, 네, 느낀 게 택지가 없구나. 구도심의 택지 공급이 실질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이나 아니면 도시환경 정비사업 같은 정비사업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막아놨다는 얘기죠. 박근혜 정부에서 내내 풀었던. 제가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서는 신도시 안 만들어! 이 정부에서는 안 만들어. 그 정부가 좀 짧았죠. 네, 이 정부에서 만들지 않아. 그리고 그런 택지정비법을 폐지를 시켰습니다. 안 만드니까. 근데 이번 정부에서는 박근혜는 그걸 재개발, 재건축을 엄청 띄었어요. 진짜 엄청 띄었어요. 대책들을 살펴보면 그 엄청 띄었던 게 눈에 보이는데, 지금 문제점은 문재인 대통령은 그것을 다운을 시키는 겁니다. 안 띄우는 거죠. 지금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주택 공급도 괜찮고요. 그리고 기존의 재건축 사업들 진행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오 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 생각이 듭니다. 지금 뉴스를 한번 검색을 해보게 된다고 한다면 중소업체들은 택지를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하거든요. 택지정비법 하나 없앴을 뿐인데, 신도시 삼 년 동안 만들지 않았을 뿐인데, 택지 공급이 그, 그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재개발도 재건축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막게 된다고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지금, 어, 제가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칠월 육일 날 그 임대수익형 부동산이 아니다, 빌라는, 그런 워딩의 얘기를 하면서 대단지 아파트가 뜰 것 같다. 지금 빌라 가격도 오를 것 같다는 얘기를 했어요. 네, 오를 것 같다는 얘기 했습니다. 그 도시재생 때문에, 뉴딜 정책 때문에. 그때는 명칭만 나왔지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그 기존에 있는 거 뜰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뭐 어떻게 나올, 그 진행이 될 건지는 얘기가 다 됐으니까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십, 십팔 일, 십구 일, 이십 일 뉴스의 워딩들을 보면 어, 지금 앞, 그 빌라들이 오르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정책 때문에 그렇죠. 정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쉽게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이런 것들보다 오히려 대단지 아파트들이 나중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우리가 기반시설도 봐야 되죠. 종국에는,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종국에는 이 정책이 강남권을 더 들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낱 중개사의 생각, 그냥 이불킥으로 남길까요? 아니면 성지 방송이 되어 있을까요? 그거는 시간을 두고 봐야겠죠. 쉽게 말씀드려서 이 정책 자체가 강남 재건축, 강남 재건축은 지금 주요 단지들이 대규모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네, 대규모로 되어 있으면 그 주변은 기반시설은 우리가 박통 때부터 계속 닦아놓고 했기 때문에 기반시설은 아주 좋습니다. 제가 강남에 살았었잖아요. 제가 그 타워팰리스 인근에 살았었죠. 아니죠. 거의 그 무슨 아파트였나? 아, 제가 개포 육 단지에 살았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도보권 십 분 내에 제, 제가 갈 때도 여기 한 세 개 정도 있었습니다. 네, 지하철역이. 근데 그 주변에 역이 더 생겼더라고요. 기반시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쪽은. 근데 그런 데가 더 뜰 것 같고요. 제가 이거는 논핵인데, 어, 물론 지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노원 상계가 노원동, 아니, 노원 상계 쪽이나 마포 쪽, 네, 그런 쪽이, 네, 좀, 네, 그런 재건축 사업들, 요번에 그 삼십 년 연한에서 그 수혜를 받는 지역들이 아마도 이 부분이 계속 우리가 예상한 만큼 간다고 한다면, 아, 그러지 않을까. 물론 제가 이거는 제 주장입니다. 저는 주장을 이제 말을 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제 말 듣고 투자하실 분이 몇 분이나 있겠습니까? 다만 그 투자를 하지 않았고 제 방송 보고 웃기다, 네 말이 틀리다라는 뭐 댓글들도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이 무관심보다는 네, 악플이 낫고, 그리고 저는 건정적, 건전한, 건전한, 네, 그 토론이 그 방송을 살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살펴볼 때는 재개발, 그 만약에 재개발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틀로 간다고 한다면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 제가 말씀드리듯이 그걸로 진행해야 되겠고요. 아니면 도시환경 정비사업이 있습니다. 오히려 도시환경 정비사업에 제가 그 방송 남겼던 것 중에 하나가 빌라 아무 빌라나 투자하지 말라. 절대 투자하지 말아야 될 빌라 중에 하나를 도시환경 정비 사업에 빌라를 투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방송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네. 근데 이것을 제가 보기엔 활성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무조건 활성화시킬 거고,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제가 봐왔던 워딩으로는. 근데 이 주환경 개선지구도 어떻게 변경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진짜 최악이 됩니다. 최악이 됩니다. 돈은 돈대로 쓰고, 그리고 급격하게 노후화되고 슬럼화가 되고, 진짜 없어져야 될, 없어졌었고요. 사업이 바로 주환경 개선 사업의 일반적인 그 현지 개량 방식입니다. 이름은 좋죠. 현지 스스로 자구 개량을 해라. 그리고 주변의 시설들은 닦아줄게. 완전 도시재생이랑 같잖아요. 뉴딜이랑 같잖아요. 근데 그것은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또 활성화시킨다고 하면 왜 안 됐을까를 지금 논문도 많이 나와 있고 저도 논문을 많이 봤거든요. 그거를 좀 보고 안 되는 이유를 없애고 진짜 제대로 된 주환경 정비 사업의 현지 개량 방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 두 사업은 재개발보다 안 좋아요. 제가 볼 때는. 네, 안 좋아요. 우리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본다고 한다면 말 그대로 뭐가 공급이 적어지면 수요는 지속적인데 공급이 적어지면 가격은 오르겠죠. 그게 필수재라면 더 그러겠죠. 근데 그 필수재 중에 하나가 바로 아파트죠. 가침식, 먹고 자고 싸고. <laughs> 네. 네, 그런 공간이, 그런 아파트가 공급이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있어요. 공유재산 활용형이 있습니다. 공유재산 활용형이면 대규모 고, 국공유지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대규모 고, 공유지, 그러니까 국가 땅이나 지자체 땅을 진행을 하는, 할 수도 있죠. 그 중앙정부하고 연계를 하니까 이미 서울시는 지방정부하고 연계를 하기 위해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 그렇게 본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국공유지가, 네, 알다시피 행정재산은 판매, 그, 활용할 수가 없죠. 법률상 지금. 네, 그런 <clears throat> 공공유지에 관련, 관련된 법률이 있습니다. 네, 이거를 제가 보기에는 좀 풀 수도 있습니다. 네, 예전에, 어, 절대 농지를 풀듯이 풀어가지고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죠? <laughs> 아우, 너무 재수없다. 이거는 이명박 정부에서 보금자리 주택 할 때 나온 거죠.
지금 현재, 어, 재개발 재건축이 투자자 재산으로서 많이 떴습니다. 이천십사 년인가요? 이천십오 년, 십오 년 정도에 많이 떴죠. 그건 인위적인 게 많이 있었습니다. 왜요? 박근혜 정부에서 엄청 풀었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이 건으로 인해서, 어, 제 생각입니다. 네, 제 생각인데 지금 마지막 남은 수도권에 있는 그, 그 도시개발 사업지 있죠? 택지들. 네, 그런 데에서는 지금 강력한 추진들이 되고 있거든요. 뭐 그린벨트를 풀어준다던가, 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부의 스탠스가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업지에 대한 스탠스들을 많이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사업지 내에 있는 커뮤니티 카페를 본다고 한다면 많이 돌아보면 어떻게 보면 그거에 대해서의 어, 행정적인 지원이 있구나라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 나, 지금 남아있는 신규 택지는 지정이 안 돼, 안 돼, 안 되니까 그 지금 남아있는 그 일반적인 미니 신도시라고 할 수 있는 도시개발 지구 내에 또 투자 재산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택지는 많이 있습니다. 여러 택지들이 있죠. 근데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음, 우리가 돈이 된다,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라는 택지는 뭐 말 그대로 수도권, 서울권 뿐이겠죠. 그렇죠? 네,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쉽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택지를 그 신도시도 안 만들어 재개발 완화된 그 해제된 것을 택지화시키지 않고 일반적인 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나 현지 개량 방식으로 만들어 하면은, 아니 택지는 어떻게 공급할 거야 도대체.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그리고 기존의 대단지 아파트 진행되고 있는 재건축 지역이나 재개발 지역 지금 완, 진행이 잘 되고 있는, 네, 극단이 돼 있는 그런 데에서 오를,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자, 진보 정권은 항상 인플레이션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부동산 가격을 올렸죠. 제가 보기에는 이번 정권도 물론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같은 변수라는 게 있긴 하겠지만, 그리고 뭐 미국 금리 문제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부동산 거품을 해지하기 위한 정책을 쓰기 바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요.
자, 오늘은 어, 얘기를 제대로 얘기를 드려보려고 했는데 어, 택지 얘기만 <laughs> 끝나고 얘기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봤습니다. 뉴스 자료도 보고 일반적인 블로그 자료들도 봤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썼네요. 재개발이라도 도시재생 뉴딜로 하면 더 큰 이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분은 재개발 자체를 도시재생 뉴딜에 크로스오버가 돼서 시너지가 된다는 쪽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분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재개발은 지금 기존에 완화된 거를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나 아니면 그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변환이 될 겁니다. 네, 그 뉴스 뜰 거고요. 나중에 그런 식으로 갈 거다라는 거. 이게 맞을지 아니면 여기 블로그에 한 블로그를 제가 보고 있는데 도시재생 특별법에 기한 그리고 도시재생 뉴딜이 재개발의 시너지가 돼서 재개발이 활성화가 될지 오만 원 내기 하고 싶네요. 이분하고 오만 원 빵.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많고요. 제가 이야기할 것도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 X파일 굿모닝 신소장의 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